안녕하세요. 감사필사입니다. 오늘은 부와 풍요로움을 주제로 감사필사를 함께 해보려 합니다. 돈은 삶의 안정과 자유를 가능하게 해주는 소중한 자원입니다. 그런데 많은 사람들은 돈에 대해 막연한 두려움이나 결핍감을 가지고 있죠. 그러나 감사하는 마음은 돈과의 관계도 따뜻하게 바꿔줍니다. 이미 내 삶에 들어온 풍요를 인식하고 내가 받을 수 있는 가치를 믿는 순간부터 돈은 점점 더 자연스럽게 나에게 다가옵니다. 그럼 지금 이 순간의 감사함을 함께 적어볼까요?
오늘 필요한 만큼의 돈이 있어 감사합니다. 오늘 필요한 만큼의 돈이 있어 감사합니다. 내가 가진 것의 가치를 소중히 여길 수 있어 감사합니다. 내가 가진 것의 가치를 소중히 여길 수 있어 감사합니다. 삶의 여유와 선택지를 만들어주는 돈에 감사합니다. 삶의 여유와 선택지를 만들어주는 돈에 감사합니다. 돈이 나를 자유롭게 해줘서 감사합니다. 돈이 나를 자유롭게 해줘서 감사합니다. 경제적으로 나아지는 오늘 하루에 감사합니다. 경제적으로 나아지는 오늘 하루에 감사합니다. 돈은 편안하고 자연스럽게 내 삶에 흘러옵니다. 돈은 편안하고 자연스럽게 내 삶에 흘러옵니다. 나는 풍요를 누릴 자격이 충분한 사람입니다. 나는 풍요를 누릴 자격이 충분한 사람입니다.
나의 경제적 상태는 점점 더 나아지고 있습니다. 나의 경제적 상태는 점점 더 나아지고 있습니다. 내가 쓰는 돈은 순환하며 더 크게 돌아옵니다. 내가 쓰는 돈은 순환하며 더 크게 돌아옵니다. 나에게 필요한 모든 것은 최고의 순간에 도착합니다. 나에게 필요한 모든 것은 최고의 순간에 도착합니다.
돈은 내 삶을 지탱하는 따뜻한 에너지입니다. 오늘도 감사한 마음으로 풍요를 끌어당겨 보아요. 이 영상이 마음에 닿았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함께 해주세요. 감사필사와 함께 매일의 감사 루틴을 이어가요.